여러분, 저 갔다 올게요. <laughs> Good morning. 이렇게 인사를 건네. 아, 콧물이 너무 나네. 여러분, 무슨 맛을 먹을까 하다가 그냥 셋 다 먹기로 했어요. 조금 탔다. <laughs> 이게 섞여가지고 뭐가 무슨 맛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냄새로 맞춰보겠어. 얘 감자다. 음? 우와! 뭐야? 단호박이었네? 단호하다. 되게 맛있다. 저는 안에 아예 이렇게 무스가 들어가 있는 거는 상상도 못하고 그냥 단호박 맛이 나는 닭가슴살이겠구나 했는데 oh, feel special. 괜찮은데? 다음은 참깨 소스에 찍어서. 짠. 진짜 맛있어. This is potato. 감자, 감자, 통감자. 슬링마켓에서 저한테 많은 제품들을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다른 건 다 먹어봤는데 요 볼은 제가 처음 봐요. 그래가지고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다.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진짜 너무 아파서 죽다 살아났다가 왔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브이로그를 못 찍어서 조금 늦어졌네요. 약을 먹어야 돼가지고 밥 먹을 시간은 없고.
동대문에 들려가지고 마약 바지 몇 개 사고 오랜만에 밖에 나왔더니 아쉬워가지고 키에리를 가고 있어요. 감기에는 키에리지? 너무 춥다 오늘. 도착. 쌀 케이크랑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졌다. 저는 이게 너무너무 맛있어. 감기가 다 낫는 기분이야.
이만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크니까 안은 그냥 휴대용으로 해서.
이거 콩크럼블 추가 안 되냐? 와! 이거 뭐야? 하나는 커피 맛이고 하나는 요거트 맛인데 둘 중에 무엇을 먹을지 너무나 고민되는데 제가 초코 맛이랑 녹차 맛이랑 소이그레인 맛은 먹어봤는데 요거 두 개는 처음 먹어봐요. 요거트 go go!
제가 오늘은 패션아워를 촬영을 하는 날이라서 짐을 캐리어 두 박스를 지금 다 옮겨놨어요. 근데 오늘은 약간 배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먹어주려고. 오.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단백질 쉐이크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요거트도 맛있는데 저는 녹차 초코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다. 다음에 커피 맛도 한번 먹어볼게요. 원래 평소 같으면 패션아울 촬영을 저 혼자 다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시간이 조금 없기도 하고 아는 언니도 시간이 돼가지고 촬영을 조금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이제 만나서 가보려고요. 여러분, 저 명품을 샀어요. 제가 또 명품을 질렀지 않습니까? 코카콜라 역시 명품. <clears throat> 여러분, 저 갔다 올게요. <clears throat> 와, 앞에 언니가 개비웃음. 짠! 여러분, 이거는 고추마요 한 마리, 그리고 요건 블랙 올리오, 그리고 치즈볼까지. 여러분, 여기 단무지가 겁나 특이하게 생겼어. 먹어봅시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세상에서 제일 먹어보고 싶던 고추 마요와 블랙 올리브를 시켰단 말이지요. 짠! 근데 좀 별로일 듯. 뭐야? 짜자잔. 뭔가 근데 겉에가 나름 뿌링클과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했네. 요거는 고마 소스, 고추마요 소스. 맛있는데? 약간 찹쌀 도너츠 같아요, 진짜 식감이. 맛있어. 먹어보지? 대박. 딱 먹자마자 오, 간장찜닭?
진짜 맛있고 간 잘 된 간장치킨이네요. 완전히 듬뿍인데. 언니 이거야. 우와! 매콤해! 제가 마요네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매콤한 마요네즈인 것 같은데 와, 되게 맛있다. 이렇게 날아올라. 날개만 먹을 때마다 이 노래가 생각나던데 난. 와, 이거는 진짜 생각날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진짜 괜찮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모든 살이 부드러워요. 명품이라 그런가? 아, 나 명품 안 좋아하는데. 이 소스가 아주 명품이네. 고추마요를 한번 시켜보시는 게 어떨까요? 나는 그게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살짝 recommend 해드릴게요. 모든 살이 다 이래요, 진짜. 뻑살이 없네? 이 상황에서 자랑하긴 좀 그런데 저 네일 아트 했어요. <laughs> 좀 하필 지금 생각이 나냐. <laughs> 감기도 진짜 많이 나았어요. 저는 거의 독감인 줄 알고 진짜 내 평생에 이렇게 아파도 되나 싶어서 독감 검사를 받았는데 다행히 독감은 아니라고 해가지고 다행이었어요.
저 진짜 이제부터 독감 주사 꼭 맞을 거예요, 진짜. 이번에는 아플 이유가 없었는데 아파가지고 내 체력에 좀 실망했지 뭐야. 하겐다즈, 추러스, 그리고 슈가맨, 그리고 패션아울 편집. <laughs> 낮에 찍은 패션아울을 편집을 거의 다 했어요. 스포. 이걸 먼저 올릴지 브이로그를 먼저 올릴지 잘 모르겠네. 짜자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플리마켓 <laughs> 하는 날이에요.
아, 셀카봉 놓고 왔다.
진짜? 일단 운전해주시는 저희 일일 매니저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아, 맞아. 반가 반가.
<laughs> 그리고 나의 일일 알바생.
반가 반가. <laughs>
<laughs> 저녁에 진짜 안 먹으려는데 엄마가 고기 구워줘가지고 먹었어?
12시에 먹었다, 12시에.
12시에 고기 먹었어, 씨.
대박.
굴이랑
나 어제 떡볶이.
랑 보여주고.
차가 엄청 막혀요. 10시부터 바깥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너무 빨리 들여 보내드리고 싶은 떨려. 잘할 수 있죠?
네. 화이팅! 짜요! 짜요! 얼굴 안 나와요. <laughs> 와, 진짜 많이 오셨다. 진짜 많이 오셨어. 안녕하세요. haniyam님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지금 밖에 줄을 엄청 많이 서 계세요. 지금 쭈롱 언니 남자친구분도 등장시켜드려요.
저거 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쭈롱님의 남자친구분이세요?
일일 매니저.
매니저분이세요?
<laughs>
오늘 행거를 조립해주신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막너진의 사장님께서 찹쌀언니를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랜덤으로 드려야지. 그리고 또 청춘푸드 사장님께서 그릭 요거트랑 CC 앰플을 보내주셨습니다. 요거는 물에 타먹는 거고 요거는 그릭 요거트. 언니 이거 너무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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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엽지, 귀엽지. 쭈루로 베이커리입니다. haniyam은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슈퍼스타의 삶이란 이런 것일까? 옷도 완판 바로 직전이다.
여러분, 제가 제품 100개 정도 준비했는데 30분 만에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너무 감동이다. 아, 진짜 너무너무 감동이에요. 너무너무. 제가 진짜 좋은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너무 까불어요.
너무 까불어. <laughs> 걸렸잖아?
살면서 저렇게 달달한 커플들은 처음 본다.
부러워 죽겠다 진짜.
안에 소속사에서 어떤 분이 오셨다. 그래서 저 아이는 아주 신이 난 상태이다.
찍고 있어 유튜브. 아, 진짜? 우리 소속사 담당자님.
조금 친한 척을 하는 것 같지만 그러려니 해본다.
진짜 감사해요. 못 찾겠어요.
님! 진니님!
저기 모델 두 분도 오셨거든요.
어머! 어머, 사장님!
사온 거 찍어주세요.
네네네. 진니님이 사오셨대요.
네, 이거 남자가 받은 척하고.
어머!
아, 진짜.
어머, sweet해.
인스타에 올려고.
어머나.
수빈아 미안해.
<laughs>
나 진짜 감동받아서 울어. <laughs>
대박이야.
여러분, 여기 제 인생 쭈꾸미 맛집.
쪼박사예요. 근데 여기 조금 초심이라고.
야, 근데 여기 아직도 이거 무한리필이야? <gasps> 아니야? 어머. 나 솔직히 부천에서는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너는?
여기지.
너네도지?
여기 스파게티가 진짜 맛있어.
부천인들은 다 아는 찐 맛집.
아니, 그건 그러니까 서비스 메뉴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바바지, 바지.
수빈이 놀랬잖아. 우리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내가 한 세 분 서 계신 줄 알고 그냥 내가 좀 질척대고 올게 이렇게 하고 나갔는데 <gasps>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들어왔어 다시. <laughs> 부천에 그거 많아. 백현, 설현, 김연아, 이하이, 하니얌.
아, 맞아, 맞아.
<clears throat>
1절만 하자.
스파게티 주는 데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그치?
그런 거 같아.
예진아, 종강했으니까 시간표 좀 바꿔.
어이구 잘한다.
와,
오늘 아주 열일하네 우리 알바생.
쭈꾸미 다이어트.
여기다 놔줘?
시원해?
아, 왜 그런 거 말해?
<laughs> 아니 뭐 손 닦은 거 시원하냐고.
어, 맞아.
응? 제니 쿠키 같아.
스트를 시켰어?
응.
아니, 아니. <laughs> 주신 거 그냥 서기 쪽에는. 여기서 셀카를 찍어.
응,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얘, 야, 왜 이렇게 맛있어? 뭐야, 뭐야, 뭐야?
근데 맛있긴 맛있어, 진짜.
응.
평일이 훨씬 맛있다니까? 근데 여기 딸기우유도 없지.
딸기 우유 많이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나만 많이 먹으면 되겠구나.
또라이 아니야?
음,
완전
어때?
달달해.
달달해?
음. 짠. 심쿵해. 어제는 제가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서 완전 뻗어버렸어요. 오늘은 이제 준비를 싹 하고 교회를 가야 됩니다. 또. 요거 제가 커피 맛도 먹어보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먹어보려고요. 아직 멀었네. 조금 과감해지자구. 됐어. 여러분, 제가 비밀 하나 말씀드리자면 궁금하죠? 너무 궁금하죠? <laughs> 아이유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겠다고 요거를 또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 실패했지 뭐야. 그래서 요즘 아침마다 요거를 다 먹어주고 있습니다. 그냥 내년부터 할래 다이어트. 응? 응? 진짜 그 커피의 향이 엄청 그윽한걸? 이게 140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포만감이 되게 좋아요. 약간 그거 알죠? 물배 차는 느낌? 딱 그거입니다. 아, 맞다. 지금 영상을 킨 이유가 어제 제대로 마무리를 못 지은 것 같아가지고 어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굉장히 뭐야, 수상소감 말하는 것 같잖아. 진짜 올해 중에 잊지 못할 날이 될 것 같아서 그런 잊지 못할 날을 선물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 저 내일 아침 9시 출근인데 이제 친구 자취방에 가고 있는데 어쩌죠? <laughs> 과연 탈출할 수 있을까요, 일찍? <laughs> 어디지? 사실 처음 가봐요. 우리 24살 마지막 케이크와 엽떡.
우리 이제 25살이야.
야, 중국 당면 추가했지?
말이 돼. 당연하죠.
허니콤보 and 마카롱 까눌레. 그리고 네팔 여자.
빠빠 입고 남고.
<laughs> 뭐라는 거야?
당신의 이름이 뭔가요? 메로남 예진.
나 알아.
옷 패션 좀 보세요, 진짜로.
好吃好吃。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다들 24살 어떠셨나요? 빨리 말해주세요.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참.
그럼 먹읍시다. 하나, 둘, 셋. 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네, 알겠습니다.
중국당면 먹어봐야겠다.
당면 먹을게요.
원래 치즈는 원래 있는 거야?
그래, 이 새끼야.
이거 두 개가.
엽떡은 그냥 떡볶이 맛인데?
원래 다 그런 거야.
떡볶이니까.
근데 난 엽떡은 이 떡이 맛있던데?
야, 허니콤보 엽떡에 찍었어?
아니요?
헉, 저런 애가 다 있어?
오케이.
먹잘못이네.
너 진짜. 안 가?
응.
<laughs>
마지막에 왔잖아, 학교 갔다가.
맞아, 맞아.
진짜 너무하다.
야, 허니콤보 좀 심하게 맛있는데?
그지?
좀 미친 것 같아.
여기 넣을까?
혼나야 돼.
왜?
쳤어, 한번.
이거 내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야. 어제 플리마켓 때 주신 거야.
정말?
어, 뭐야, 손톱이랑 세트야? <laughs> 손톱 먹는 거 같아.
야, 이거 중국 당면이 세 개가 붙어 있는데 떼주실 사람.
여기 마카롱 약간 아리카롱이랑 비슷하다.
그래?
저 전문가 같아. 진짜. 아니, 난 저렇게 마카롱 잘 많이 먹는 애는 진짜 너밖에 없는 것 같아.
진리님, 제가 오늘 다이어트 영상 정주행하고 왔어요. 근데 그게 다이어트 맞나요? <laughs> 고구마는 하루인가 이틀 드셨던데요?
그럼요. 이틀, 3일이에요.
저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왜요?
진리님 그거 하면 밖에서 뭐 드셨죠?
<laughs> 솔직히 말해주세요.
아, 뭐 그런 걸 물어봐요. 아, 그래 빠지긴 빠졌잖아요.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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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성 같은 그런 걸로 할 거야, 이제? 컨텐츠 막 이런 거 있잖아.
나 이제 안 할 거야, 저런 거.
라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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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타타.
나 이제 안 할 거야.
야, 집중해.
야.